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짜잔, 한교동 생일 축하 사건, 한교동 랜덤 피규어를 들고 왔는데, 지난번에 연구원이 이거를 사고 싶어 했는데 그때 품절이라서 못 샀잖아요. 근데 이번에 알리익스프레스에서 행사를 하면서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제 채널에서 한교동 입덕하셨다는 분들이 엄청나게 많아서 수량은 많진 않지만 아무튼 준비해봤으니까 이거 같이 연구원이랑 같이 하나씩 열어보고, 침착맨님이 마음에 든다고 이미 언급을 해서 대메이저 캐로 국내에서 이제 급부상할 일만 남아있죠.
입덕해.
저는 <laughs> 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입덕은. 아무튼 종류는 총 이렇게 여덟 가지고요. 여기 야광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한교동 발광사건이라고, 이 피규어가 야광인가 봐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게 국내에 입고해서 판매하는 것들은 낱개로 파는 건 엄청 비싸게 팔더라고요. 만 이천 원, 만 사천 원 이렇게 팔던데, 이번에 제가 알리익스프레스 통해서 사는 거는 보니까 홀박스로 사도 사만 한 육, 칠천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개당 한 오천팔백 원 정도 되는 거죠.
그,
혹시 이거 가지고 싶으시면 세트로 사고 친구들 선물로 주세요. 이게 있잖아 얘들아, 한교동이라는 캐릭터인데 해가면서 자, 준비 이렇게 됐고요.
너 가져.
이렇게 하나씩 열어볼까요?
아, 이게 손잡이야?
글쎄, 어묵 같은데? 육개장 어묵 아니야? 박스가 크진 않습니다. 그니까 더 너무 비싸게 살 필요 없고 그냥 풀박으로 사세요. <laughs> 풀박으로 사고 친구들 선물로 주세요. 여러분, 어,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부터. 이거는 홀박스니까 굳이 막 뭐가 가지고 싶은지는 시크릿이 있기는 있지.
시크릿 있잖아.
맞아.
시크릿 나왔으면 좋겠다.
여기 보면 산리오 라이센스 받은 것도 나와 있죠. 모에치라는 데서 만든 건가 봐요. 아, 여기 안에 이렇게 들어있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과연 사유리장은 이렇게 따로 들었고요. 어떤 그 녀석이 나와줄지. 자, 하나, 둘. 내가 한교동 램밥 풀박을 하다니. 셋. 짜잔. 요런 느낌. 이, 이게 뭐야?
담배.
본드 아니야? <laughs> 그니까 담, 담배 아니면 본드.
그 어릴 때 불던 본드 풍선.
그니까 이런 애가 나왔거든요. 짠, 얘는 사유리, 문어 사유리는 이렇게 나왔고, 아래 뭐 꽂게 돼 있네. 얘도 그런가? 아, 이런 식으로 꽂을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안에 뭐가 더 들었겠죠? 짠, 이런 식으로 모든 피규어에 이렇게 아크릴 박스가 들어있다고 해요. 뭐가 나왔는지는 아니네. 이거는 뭐 나왔는지는 그냥 들어있질 않나봐, 카드 같은 건. 이렇게 모든 피규어에 이런 플라스틱 박스가 들어있습니다. 괜찮죠? 그 구성이 사실 괜찮더라고요. 이게 아마 바닥, 바닥이 되겠죠? 요렇게, 요런 느낌. <laughs> 마음에 들어?
괜찮다. 어.
여러분, 근데 얘가 한교동이라고 써진 옷을 입고 있잖아요. 한교동이 취미가 뭔 줄 아세요?
사방팔방 다 막혀있나 보네.
그런가 봐. 흠집이 좀 나있네.
열받아.
짠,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
이렇게 박스 안에 이 각각 개별 피규어에 이렇게 이런 케이스가 있다는 게 꽤 괜찮죠?
먼지 안 쌓여.
먼지 들어갈 걱정도 없고. 아, 아까 한교동 취미 뭔지 말한 거는, 한교동 취미는 한교동 굿즈 모으기래요. <laughs> 본인의 굿즈 모으는 게 취미랍니다. 그래서 한교동이라는 옷을 입고 있는 것도 그것 때문에 이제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가 비고 있는 한교동. 아니요, 비눗방울이겠죠? 자, 다음.
시크릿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제일 예쁘지 않아?
그거?
어.
시크릿 나왔으면 좋겠네.
어.
하나, 둘, 셋. 어? 네가 예쁘다고 한 거 아니야?
그러게. 예쁘다.
선글라스를 쓴 한교동이 나왔고, 사유리짱도 꽃을 달고 있네.
얘네 뭐 휴가 갔나봐.
휴가를 즐기고 있는 한교동과 사유리짱. <laughs> 미친.
옷이 너무 예뻐. 피부색이랑 너무 잘 어울려.
옷도 한교동이라고 써진 것 같은데? 정말 <laughs> 자이 나르시즘 미쳤다.
좀 이상하다. 나르시즘 미쳤다. 이상하다 얘가.
근데 이렇게 소품 의자도 이렇게 있고, 아, 의자 꽃게도 있네.
이렇게 어, 의자고.
어.
예쁜데?
이렇게 예쁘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컨테이너가 여는데, 아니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제가 이어받아서 세 번째 거 만들어 보는 걸로 할게요. 뭐가 나올지 진짜 기대된다. 우와, 인기짱 한교동.
요즘에 점점
<laughs> 인기가 진짜, 근데 인기가 진짜 높아지긴 했어. 하나, 둘, 셋. 짜잔. 물총 쏘는 건가? 물총놀이를 하는 것 같죠? 사유리짱은 이렇게 튜브를 타고 있습니다. 사유리짱도 다 똑같은 게 아니라 전부 다른 게 괜찮네. 요런 느낌이죠. 재질은 일반 플라스틱 같은데 이게 뭐 야광이라고 하니까 빛을 좀 쬐어놔야겠죠?
다 야광이야?
다 야광인 것 같던데? 물총 퀄리티가 그냥 그렇네요. 좀 크기는 약간 가차보다 크고요. 이런 느낌. 어떠세요, 여러분? 마음에 드세요? 여러분 최애 캐릭터니까 이런 것도 마음에 들겠죠?
좋아. 근데 한교동 자체가 야광이라고?
어.
신기하네.
아무튼 저도 그러면 얘도 이제 만들어 볼게요. 다음 네 번째.
시크릿 뭔지 알아?
몰라.
파도 타기가 반투명하게 되어 있으면 파도 시크릿이야. 하나, 둘, 셋. 아! 시크릿 실패.
아, 그게 반투명하면 시크릿이었어? 아, 그래? 근데 저기 옆에 달려있잖아.
문어가 같이 없네. 아, 와, 뭐 저런 이런 옷은 또 어디서 구해가지고. 입술색이랑 깔맞춤.
다 한교동이라고 이름 H 박아놓는 거 진짜 자기 굿즈 좋아하는 거 맞네. 뒷모습 이렇게, <gasps> 뒷모습 개킹받아. 지느러미 봐.
이 그게 매력이지 뭐. 파도 타기 하고 있어.
마음에 들어? 아까 제가 뽑았던 거 이렇게 박스 안에 넣어줬어요.
요건 옷을 헐벗고 있네. 그거는.
그러네. 근데 애초에 옷을 입는 캐릭은 아니니까 캐릭터들이 다 애초에 옷을 입고 있진 않잖아. 야광이 실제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다음 열어볼게요. 다섯 번째. 여러분, 삼월 십사일이 지난 지 얼마 안 됐잖아요. 삼월 십사일이 무슨 날인 줄 아세요? 화이트데이 정답이지만 틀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한 한교동의 팬이라면 한교동의 생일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되지 않겠어요?
외우기 쉽다.
한교동 생일이 화이트데이랍니다. 한교동 생일 축하 대박 사건. 둘, 셋, 짠. 어, 뭐야? 당구 치는 것도 있었나봐. 큐대를 이렇게 들고 있네.
그거 예뻐.
옷도 이렇게 차려입고 있고. 아, 이거는 사유리장이 없나 보다. 그지? 이런 식으로 당구대가.
아, 뭐야 저게.
근데 이게 가격에 비해서 퀄이 되게 좋다라고 생각이 들기는 해요.
퀄리티 진짜 좋아.
어, 가격이 공구 가격을 생각하면 진짜 좋다.
정가가 얼만데?
알리에서 파는 정가가 사십팔 달러? 뭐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알리에서 파는 가격도 그렇게 막 비싼 건 아니지만 공구해서 십 달러 할인이 되니까 진짜 저렴하다. 근데 많이 준비는 안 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말로만 예쁘다, 한교동 입덕했다라고 저한테 거짓말 치고 실제로 공구한다 그러면은 여러분이 누구보다 냉철하고 싸늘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십 개만 준비해봤는데 글쎄 모르겠네. 얼마나 많이 좋아해 주실지. 뭐 수요가 많다고 하면, 그리고 계속 희망한다고 하면은 얼마든지 하는 건 일도 아닌데, 아무튼 이렇게 되게 프로페셔널한 교동이 이 표정이랑 완벽하게 반대되는 것 같은데, 그래서 뭔가 재밌는 것 같기는 하다.
와, 정장, 정장 개 잘 어울려.
당구 치는 교동이 좋았습니다. 다음.
하나, 둘, 셋. 어? 옷 재탕함.
아, 같은 건 아니야? 난 중복 나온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아, 옷 재탕한 거 좀 아쉽네.
그러게.
치어리더.
치어리더야?
솜사탕인가?
치어리더다.
뭘, 뭐 하는 거지, 쟤는?
치어리딩.
아, 한교동이 무슨 운동을 하고 있나 보다.
아, 그래?
이거 운동복인 것 같은데? 트레이닝복? 그거 응원하는 거 아니야?
아, 준비 운동하는 건가? 아닌가? 근데 이거 진짜 이거 뭐야? 이거 수영복이야? 개킹받아. <laughs> 옷 이렇게 수영복, swimsuit? Bodysuit? 같은 거 입고 있는 게 진짜 미쳤다.
그러니까 물고기면
근데 그 와중에 지느러미는 밖으로 나와 있어.
지느러미 수영할 때 중요하지.
맞네, 맞네, 맞네. 생물학적 고증이 돼 있네. 짠, 이렇게 체조하고 치어리딩 하는 사유리. 아, 이거 한교동으로만 꾸미는 존이 있다면 괜찮을지도. 연구원이 한교동 존을 만들고 있어요.
열심히 모아야 돼.
어, 자, 이제 두 개 남았는데 너는 이 헤드셋 낀 게 너무 귀여운데? 내 입으로 귀엽다고 해버렸어. <laughs> 헤드, 헤드셋 낀 게 잘 만든 것 같아요.
부정기가
이게 하나, 둘, 셋.
짠. 어, 아, 아, 아니네. 다른 거네. 이게 뭐야? 아, 뭐야? 오징어 구워 먹고 있어. 미친, 이거 친구 그거 아님? 오징어 같이 생긴 애가 오징어를 구워 먹고 있어요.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게 어딨어.
하긴 물속에서도 약육강식은 뭐 적용되겠지. 아니 근데 친구가 사유리짱은 문어인데 오징어는 이렇게 먹는다? 그러면 친구도 언제든지 그 위험에 처해 있는 거, 처해 있는 거 아니야? 양념까지 뿌려 먹으려고 옆에서 좋다고 이렇게 양념통 들고 있네. 미쳤다.
한교동은 사유리를 버리지 않아.
친구인 줄 알았지만 사실 비상식량이었던 건에 대하여 해명해! 해명해!
어? 얘 아니야? 얘 구워 먹고 있는 거 아니야?
에? 진짜?
얘네 설정 마음에 들고.
미친. 친구 아니야?
이름 뭐야 저 오징어?
오징어 보고 먹고 싶어 하는데 심지어 이, 얘는 이렇게 소스까지 준비했거든요. 뭐야? 오징어를 먹는 그런 설정?
얘였으면 좋겠다.
약간 쟤 같아 보이잖아. 근데 오징어라서.
색깔도 같다.
어떻게 친구를 먹는 설정을 할 수가 있지? 그러니까 데리고 다니는 비상식량이라니까. 근데 저 오징어도 그림이 다 다르네?
맞아, 달라.
쟤 맞나봐. 이렇게 죽는 표정이야.
마지막 헤드셋 남았구나. 하나, 둘, 셋. 오, 예뻐.
근데
뭐지? 뭔가 사시 같아. 응.
약간 사시 같아 보이긴 한다.
대충 보면 사시 안 같아.
모한 실드.
얘 뭐 도대체 뭘 들고 있는 거야? 셔틀콕이야?
몰라? 응원하는 거야? 뭐야? 짠! 이렇게 마지막은 음악 듣고 있는 한교동과 사유리짱입니다. 이게 사실 이 예에서는 사유리짱이 왼쪽 뒤거든요? 근데 연구원은 이렇게 하는 게 더 마음에 든대요.
내가 더 잘했어.
그렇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음악 듣고 있는 마지막 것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 완전 예뻐.
그러면은 얼른 정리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총 여덟 가지, 여덟 종류 우리 한교동 열어봤는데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드세요? 너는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나는 요거. 요 옷이 너무 예쁘지 않아?
아, 예, 이거?
응.
그 예쁘긴 하네.
구성도 알차.
그러네. 나는 음악 듣는 거.
음, 그것도 괜찮지.
서핑도 예쁜 것 같고 이렇게.
나는 저 당구를 제일 기대했는데 그 문어가 없어가지고 좀 아쉽네.
그러면은 이게 야광이라고 했으니까 진짜 야광 되는지도 한번 시험해볼까요? 음. 불을 가서 꺼볼래? 약간 어? 빛이 나긴 나는데 안 보이죠, 여러분?
<laughs> 뭐야? 개 무서워.
이게 진짜 완전 무서운데 하나도 안 보이네? 아니 빛이 생각보다 잘 나잖아. 빛을 오래 쪼여준 거는 더 밝게 빛난다, 그지?
그러게. <laughs> 이렇게 공포야.
사진 보셨죠? 이게 그냥 공포야, 공포 진짜. 뭔가 예쁘다기보다 몸만 빛나고 눈에선 빛이 안 나가지고 사는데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더 마음에 들어.
더 매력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더 매력적이야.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고 직구하면 확실히 가격도 저렴하고 아마 미리 물류창고에 가 있어서 배송도 금방 받아볼 거니까 혹시 한교동 굿즈 구매 생각이 있었다면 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숨겨진 기능 이.
뭐?
쌓을 수 있잖아.
아, 이렇게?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네.
보관하기 되게 쉬워. 이게 홈이 파져 있어서.
그러네.
너무 예뻐.
이렇게 여러분 한교동 타워 뭐?
아, 얘가 좀 왜 이렇게 화면보다 실물이다, 얘, 얘가.
아, 사진빨을 못 받아?
아니, 시꺼멓잖아. 근데 실제로 시꺼멓지 않잖아.
아, 그 보정하면 엄청 엄청 밝게 나올 거예요.
아, 그래?
여러분, 연구원이 필사적으로 실물이 훨씬 예쁜데 잘 안, 예쁘게 안 나온다고 <laughs> 조명 갖다 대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타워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그래, 일 층으로 쌓을 수도 있어.
아, 하나로? 길게?
예쁜데?
이렇게 한교동 타워.
멀리서 찍어봐.
교동 아파트 아니냐고, 이 정도면.
<laughs> 아파트다.
그지? 교동 아파트. 여러분, 한교동 아파트 입주 사건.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연구원이랑 같이 한교동, 한교동 랜덤 피규어 우리 풀 박스로 같이 열어보고 리뷰까지 해봤는데, 이제 대세를 거스를 순 없는 트렌드니까 또 대세가 됐는데 제가 싫다고 계속 배척하면 제가 꼰대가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워낙 좋아해 주니까 <laughs> 한번 마련해봤는데 부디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 알리익스프레스 행사도 이 피규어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잘 참고하셔서 덕질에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음, 예뻐.